예수님 자신이 생명의 떡이며 자신의 살과 피를 먹고 마시는 자는 영원히 죽지 않는다라는 말씀을 들은 많은 사람들은 그 말씀을 깨닫지 못하며 수군거리기 시작합니다. 이에 예수님께서는 살리는 것은 영이니 육을 쫓는 인생은 무익하다라고 말씀하시지만 이들 가운데 많은 사람이 결국 육을 쫓아 떠나가게 되고 다시 예수님과 함께 다니지 않는 사람들이 생겨나기 시작했습니다. 이에 예수님께서는 제자들을 향해 너희들도 떠나갈 것인지를 물으셨고, 이에 베드로가 예수님을 향해 주는 하나님의 거룩한 자이신 줄 믿습니다 라는 신앙 고백을 하였지만, 예수님께서는 너희들 가운데 자신을 팔 마귀 가룟 유다가 있다라고 말씀해 주셨습니다. 오늘 말씀을 묵상하면서 예수님과 함께 예수님이 행하셨던 수많은 기적을 함께 경험했지만 살리는 영을 쫓지 못하고 죽이는 육을 쫓아 예수님을 떠나는 어리석은 자들이 많음을 보게 되었습니다. 예수님을 따르면서도 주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구원의 선물과 은혜에는 관심 없이 자신의 욕망과 자신의 기대를 얻고자 인간적인 생각으로 예수님을 따르는 자들이었습니다. 이에 비해 제자들은 가룟 유다를 제외하고 그들의 연약하고 부족한 삶의 자리 가운데에도 예수님을 떠나지 않고 예수님의 말씀을 영생의 말씀으로 받아들이게 되었습니다. 비록 그들이 십자가의 자리에서 예수님을 배반하기도 하고 도망치기도 했지만 다시금 주님께로 나오는 그들을 하나님께서는 복음을 전하는 소중한 통로로 사용해 주셨습니다. 오늘 우리의 삶 가운데에도 믿음 안에서 주님을 따르는 자들과 또 상황이 변하고 환경이 달라지면 주님을 떠나고 마는 자들이 있음을 알 수 있게 됩니다. 여러분은 삶 가운데 주님을 믿고 따르는 자들이신가요? 아니면 상황에 따라 주님을 멀리하고 떠나는 자들이신가요? 주님은 우리의 상황과 관계없이 끝까지 주님을 믿고 따르는 자들을 통해 하나님의 놀라운 기적을 이루어 가시는 분이십니다. 오늘 하루도 우리의 삶 가운데 끝까지 주님을 믿고 따름으로 삶 가운데 주님의 귀한 일들을 함께 이루어가는 복된 하루가 되시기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도 주님을 끝까지 믿고 따르는 하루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